준비 끝났습니다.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가시의 뜻에 맡겨라. 아들을 위하여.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들을 위하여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지하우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어요.
막읍시다! 아이어를 위하여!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카살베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카살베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름에 응하마. 카살베 템플라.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카살베 템플라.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제라하. 카살베 템플라. 집중하라. 카살베 템플라. 내 목숨을 아이어에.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내 목숨을 아이어에. 합체가 완료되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타오른다. 제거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전투가 날 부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타오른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카살레 템플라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카살레 템플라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이샤투 도라소카 제라하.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합체가 완료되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모자랍니다. 프로토스 유닛들이 대체로 비싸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집중하라. 내 목숨을 라이어에. 내 목숨을 라이어에. 가오가라. 압도적인 힘으로 카살레 템플라이. 집중하라. 카살레 템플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들을 위하여. 제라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카살레 템플라이. 카살레 템플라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내 생각은? 내 목숨을 라이어에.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카살레 템플라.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이샤투. 원하는 바를 말하라. 내 목숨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이샤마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합체가 완료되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집중하라. 섬멸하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가오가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전투가 날 부른다. 카살베 템플라 하우스, 카시의 뜻을 받들어 내 목숨을 라이어에. 지하우스, 카살베 템플라 가오가라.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합체가 완료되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가라. 타오른다.
섬멸하라. 제거하라. 난 전투에 목마르다.
아까 업그레이드 눌러놓은 거 지금 끝났어요. 자, 이제 타이밍 볼 때입니다.
싸울 준비됐습니다. 업그레이드가 곧 미래거든요. 이거 활용해서 지금 이득 봐야죠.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
그곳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딥니까?
침착! 침착하게 대처하면 다 대처할 수 있어요.